상처와 고통의 경보기가 울릴 때 해야 할 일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완전하지 않으며 그래서 언제든지 다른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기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 인생의 상처와 고통이라는 시끄러운 경보기를 울리는 주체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울리시는 이유는 단지 괴롭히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상처와 고통에서의 회복뿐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정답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를 가장 많은 고통을 겪었으면서도 상처 입은 치유자 역할을 넉넉히 감당했던 예레미야와 호세아를 통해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자기 죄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이것은 각자 자신의 죄성이 온갖 문제의 근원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죄성의 출발과 핵심은 지배하려는 마음과 조종하려는 행동으로 자기가 하나님 되려는 것입니다. 물론 자기 죄를 기억하면 낙심하게 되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소망이 되는 길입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둘째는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 위해 그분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레미야는 징계를 대하는 바른 자세에 대해 잠잠히, 일찍, 겸손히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습니다. 그대의 입을 땅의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은 바 죄에 대해서는 엄하게 징벌하시지만 회개하는 자녀는 영원토록 버리지 않는 분이시며 더 나아가 징계를 묵묵히 감수하는 모습은 결국 하나님의 넘치는 인자와 긍휼을 이끌어내는 근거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여호와를 힘써 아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여호와의 찢으심과 치심이 비록 죽음과 같은 아픔이지만 부활과 같은 영광이 될 것이라고 격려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리고 이렇게 죽음을 이기는 부활을 경험한 신자만이 죄에 속지 않는 지혜와 영혼을 품을 수 있는 사랑과 문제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이 같은 부활의 영광을 실제적으로 체험하는 길로서 여호와 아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대부분의 신자들이 부활의 영광을 실제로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과 능력을 힘써 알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 곧 교회 공동체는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교회는 서로 자기 업적을 자랑하거나 서로의 죄를 합리화해 주기 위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서로 우리가 죄를 자복하자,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라고 도전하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대한 퍼즐의 한 조각씩을 가지고 있는 몸의 지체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죄를 드러내는 거울이 될 수 있고 서로 상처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돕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스스로 보지 못한 하나님의 형상을 다른 지체의 눈을 통하여 발견하거나 다른 지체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먼저 보고 격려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39절에서 40절. 살아있는 사람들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호세아서 6장 1절에서 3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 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